Now tell me, where are the others?
Eat me!
백설공주, 신데렐라, 피터팬, 피노키오 등
I'm a real boy!
당시에 디즈니 하면 떠오르는 수많은 캐릭터들과 각 동화 속에 담긴 클리셰를 찢어버린 작품으로 화제가 되면서 드림웍스를 메이저급으로 올린 효자 시리즈 슈렉입니다. 그 중에서 시리즈의 시작을 알린 첫 번째 작품 속에 숨겨진 디테일과 옥의 티를 찾아봤습니다. 참고로 왼쪽 상단의 검은색 동그라미는 비하인드 스토리, 빨간색은 옥의 티를 표시합니다. 슈렉은 6천만 달러의 제작비로 4억 9천만 달러, 한화로 대략 6,500억 원을 벌어들이면서 2001년 글로벌 흥행순위 4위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국내에서는 250만 관객을 넘기면서 라이온킹을 제치고 역대 애니메이션 영화 중 1위를 기록했고, 이 기록은 3년 후 슈렉 2편이 개봉하면서 깨졌습니다. 평가는 로튼토마토 88%, 메타크리틱 84점, IMDb 7.9로 미국 애니메이션 중 피터팬으로 무려 50년 만에 칸 영화제 경쟁 부문에 초청된 작품입니다. 뿐만 아니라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장편 애니메이션 부문 수상,
Shrek! Aaron Warner!
미국 영화연구소에서 유일하게 디즈니나 픽사가 아닌 애니메이션 작품으로 10위 안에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슈렉은 만화가 윌리엄 스타이그의 동명 동화책을 모티브로 제작된 영화입니다. 원작에서는 슈렉이 자신보다 못생긴 공주와 결혼할 운명이라는 예언을 따라 눈에서 레이저를 쏘고 입에서 불을 뿜어대며 공주를 직접 찾아 나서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영화처럼 다른 동화를 패러디하는 건 없습니다.
Oh gosh, no one invited us.
슈렉이라는 이름은 이디시어로 공포를 뜻합니다. 이디시어는 독일어 계통의 언어로 독일어 또한 철자는 살짝 다르지만 마찬가지로 공포 혹은 경악을 의미합니다. 슈렉의 외모는 프로레슬러 모리스 틸레의 외모를 참조해 만든 캐릭터로 추정하는 팬들이 많습니다. 제작진 측에서 공식적으로 인정한 건 없지만 부정할 수 없을 정도로 닮은 외모와 슈렉의 캐릭터를 만든 원작자 윌리엄 스타이그 또한 모리스와 직접 만난 적이 있었습니다. 영화 초반 슈렉이 오거 경고 표지판을 직접 그리는 장면에서 자세히 보면 왼쪽 상단 모서리가 부서져 있는데 장면이 바뀌면서 오른쪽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슈렉의 집은 장면에 따라 문이 바깥쪽으로 열리거나 안쪽으로 열릴 때도 있습니다. 양쪽으로 열리는 문일 수도 있지만 그럼 이 장면들이 말이 안 됩니다. 파쿼드 영주는 왕이 되기 위해 동화나라를 대표하는 공주와 결혼할 계획을 세우고 마법의 거울로 통해 유력한 후보들을 알아보는데요.
Well, technically, you're not a king. You're not a king yet.
이때 등장하는 첫 번째 후보 신데렐라는
Please welcome Cinderella.
왕족이 아니기 때문에 결혼한다고 왕이 될 수는 없습니다. 신데렐라 또한 파쿼드의 계획처럼 왕자와 결혼을 한 뒤로 인생 역전을 한 캐릭터로 디즈니 princess 중 왕족이 아닌 4명의 공주 중 한 명입니다. 즉 신데렐라는 품절녀이거나 아니면 새엄마에게 구박받는 미녀 정도이기 때문에 파쿼드의 왕이 되기 위한 계획에 신데렐라는 후보가 될 수 없습니다.
Thelonious.
슈렉은 늪지를 되찾기 위해 둘락으로 향할 때 파쿼드의 거대한 성을 보며 한마디 하는데요.
Do you think maybe he's compensating for something? <laughs>
여기서 말하는 콤플렉스는 파쿼드 영주의 작은 키를 말하는 게 아니라 거기가 작다는 나름 성인을 위한 드립입니다. 이 드립을 이해한 동키는 나중에 피오나에게 설명을 해주는데 그 단어가 나오기 직전에 슈렉이 급하게 동키를 밟아버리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Yeah, I know. You know, Shrek thinks Lord Farquaad is compensating for something, which I think means he has a really...
이런 식으로 아이들은 키로 번역하고 어른들은 다른 부위로 이해할 수 있는 이중적 의미가 담긴 개그들이 많았는데 부모들이 못 보게 할까봐 대부분이 편집되었다고 합니다.
So that line used to go a little bit further, but we <laughs> decided to cut it off. What would our mothers accept? What could we actually put in the movie without getting into trouble?
그나마 편집 안 된 성인용 드립은 영상을 진행하면서 전부 보여드릴 건데 이건 특별히 초록색 동그라미로 표기하겠습니다.
Shrek.
슈렉을 보고 기겁하며 도망가는 개그 장면은
Look, I'm not gonna eat you. I just...
드림웍스 최초 애니메이션인 개미의 감독 에릭 다넬의 아이디어였다고 합니다.
This sequence was boarded by Eric Darnell, one of the directors, sorry, from Antz.
그래서인지 창문 안쪽을 자세히 보면 개미의 주인공 지의 사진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옆 창문에는 알 수 없는 금발머리의 여자 사진이 보이는데요. 피오나를 연기한 캐머런 디아즈, 아니면 슈렉의 감독 앤드류 애덤스인지 아무리 찾아봐도 따로 정보가 없어서 잘 모르겠습니다. DVD commentary에서도 두 감독과 제작진이 사진에 대해 언급조차 없는 걸 봐서는 그냥 애니메이터가 감독 몰래 숨겨둔 사진일 수도 있습니다.
Can't we just settle this over a pint?
성으로 들어간 슈렉이 기사들과 싸우기 직전 맥주통을 까서 선빵을 날리는데요. 이때 옆에 있던 통을 자세히 보면 밸브 부분이 이어지는 장면에서 갑자기 사라집니다. 그리고 배경에 자세히 보면 벽에 걸려있는 파쿼드 방패가 장면에 따라 사라졌다가 다시 나타나는 것을 거의 10분 동안 반복해서 볼 수 있습니다.
What?
슈렉의 최종 보스 파쿼드 영주는 당시 디즈니의 사장이었던 마이클 아이스너를 참조해 만든 캐릭터라는 썰이 있습니다. 그리고 파쿼드라는 이름은 F와드를 변형한 이름인데 번역하자면 한 이 정도 수준의 욕으로 보면 됩니다.
Who knows where this quad guy is?
이토록 이를 갈고 디즈니를 저격하는 이유는 드림웍스의 공동 설립자 제프리 카젠버그 때문인데요. 카젠버그는 드림웍스를 설립하기 전 월트 디즈니 스튜디오의 회장이었지만 아이스너와의 불화로 결국 디즈니에서 쫓겨나 고소까지 먹었고, 카젠버그가 디즈니에서 퇴출당한 뒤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과 함께 공동 설립한 제작사가 바로 드림웍스입니다. 영화를 더빙판이나 자막만 의존해서 보다 보면 어쩔 수 없는 의역 때문에 놓치는 소소한 드립들도 있습니다. 피오나가 갇혀있는 성을 지키던 드래곤이 동키를 납치할 때 더빙판에서 동키는 내 꼬리라며 만지지 말라고 하는 대사가 있는데요.
아이 말봐! 이러지 마! 그건 내 꼬리야! 내가 달고 다니는 꼬리!
영어로 들어보면 꼬리가 아닙니다.
Hey, don't do that. That's my tail. That's my personal tail.
Well, you gonna tear it off.
동키는 꼬리 앞에 굳이 personal이라는 단어를 넣어 비밀의 꼬리라고 하는데요. 동키가 말하는 비밀의 꼬리는
I think means he has a really...
그리고 슈렉이 동키를 구하러 가기 전 대사를 더빙판으로 들어보면 슈렉은 일단 나부터 살고 봐야 된다며 다른 문으로 향하는데요.
어디 가는 거예요? 나가는 문은 저쪽인데.
우선 나부터 살고 봐야죠.
오역까지는 아니지만 이 대사를 영어로 들어보면 두 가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The exit's over there.
Well, I have to save my ass.
이 문장은 더빙판처럼 나부터 살고 보자는 의미로 흔하게 쓰이지만
Saving my ass.
영어로 ass는 엉덩이와 당나귀로도 번역이 가능합니다. 즉 나부터 살고 보자와 동키를 살려야 된다는 두 가지 의미로 해석되는데 전체 관람가를 유지하기 위해 심의를 묘하게 피해가는 말장난 느낌이 강하게 들지만 어쨌든 동키를 구하러 가는 슈렉이 나부터 살고 보자보다는 동키를 구출해야 된다가 맥락에 더 맞는 것 같습니다.
Well, I have to save my ass.
피오나를 구출하고 첫날 밤 동키와 대화 중 슈렉이 눈을 깜빡일 때 자세히 보면 렌더링이 잘못돼서 눈꺼풀 사이로 눈알이 튀어나오는 게 살짝 보입니다.
And all that stuff.
We don't.
성인용 개그 중 가장 유명한 비하인드로 파쿼드 영주가 침대에 누워 마법의 거울에게 피오나를 보여달라고 부탁할 때 이불을 자세히 보면 피오나를 보면서 흥분한 파쿼드의 그곳이 살짝 튀어나옵니다. 영화 속에 등장하는 수많은 동화 패러디 중 곰 세 마리를 집중해서 보다 보면 슈렉 영화 속에서 가장 소름 끼치는 디테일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파쿼드 영주에게 팔아넘긴 곰 세 마리 가족이
This cake is too small.
나중에 슈렉의 늪으로 다시 돌아올 때 엄마 곰은 사라지고 울고 있는 아기 곰과 달래주는 아빠 곰만 보입니다. 엄마 곰의 운명은 영화 후반에 가서 알 수 있는데요. 파쿼드 영주가 방에서 피오나를 감상할 때 바닥에 자세히 보면 카펫이 되어버린 엄마 곰을 볼 수 있습니다. 피오나를 구출하고 둘락으로 향하는 도중 갑자기 로빈 후드가 나타나 뜬금없이 노래를 부르며 자기소개를 하는데요.
I steal from the rich and give to the needy.
여기에 영어권 성인들만 이해할 수 있는 개그가 살짝 담겨 있습니다. 가사를 들어보면 나는 정정당당한 싸움과 장난기가 많은 처녀를 좋아해라고 한 뒤 주변의 부하들이 사실 그가 진짜로 원하는 건 이라고 하자 로빈이 급하게 튀어나와 paid, 즉 돈이라고 하는데요.
I like an honest fight and a saucy little maid. What he's basically saying is he likes to get paid.
영어권 팬들에 의하면 여기서 paid보다 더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단어는 laid로 번역하자면 눕다인데 쉽게 말해 one night을 말합니다. 성인들만 이해할 수 있는 개그 중 꼭 성적인 소재만 있는 게 아닙니다. 첫 번째로 둘락에서 기사들을 전부 때려눕히고 글래디에이터 패러디 샷으로 넘어갈 때 슈렉은 목요일까지 있겠다며 다음엔 송아지 고기를 먹어보라는 뜬금없는 대사가 있는데요.
Thank you very much. I'm here till Thursday. Try the veal.
이 대사는 영화 대부에서도 나오듯이
Try the veal. It's the best in the city.
주로 50년대부터 시작된 유행어로 나이트클럽에 초청된 코미디언이 수익을 올리기 위해 던지는 단골 멘트입니다. 아무리 영어권이라고 해도 아이들이 이 드립을 이해할 리가 없습니다. 두 번째 드립은 피오나가 갇혀있던 거대한 성을 보며 슈렉이 던진 대사인데요.
Sure, it's big enough,
But look at the location.
이건 마치 새 집을 알아보는 부부가 집은 크고 다 좋은데 장소가 너무 구리다는 굉장히 현실적인 부동산 드립을 치는 겁니다. 거대한 성을 보며 이미 던진 드립이 있어서 두 번째 장소에서는 상당히 고민을 많이 했다고 하는데요. 슈렉의 감독 비키 젠슨이 영화 속에서 가장 좋아하는 드립이기도 합니다.
Wait, there's a joke coming up here. We tried so many things. <laughs> No one could come up with a better joke.
Sure, it's big enough, but look at the location.
Oh, kills me, slays me every time.
피오나는 로빈후드를 때려눕힌 뒤 슈렉의 엉덩이에 꽂힌 화살을 발견하는데
One has to learn these things in case there's an arrow in your butt!
대략 10초 전으로 돌아가서 보면 화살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화살은 언제 쏜 건지 여러 번 돌려서 봤는데 메리맨 중 한 명이 쏜 화살을 자세히 보면 동키를 빗나가고 나무에 총 3번 튕긴 뒤 슈렉의 엉덩이를 향해 날아오는 디테일을 볼 수 있습니다.
There's an arrow in your butt!
What?
파카드 형주를 먹어치우고 이어지는 피오나와 슈렉의 결혼식 장면에서 신혼여행을 떠나기 전 요정 할머니는 흰쥐 삼총사를 데려다 마차를 이끄는 말 두 마리와 마부로 바꿔버리는데요. 후에 마차를 끌고 신혼여행을 떠나는 장면까지 보여줬는데 몇 초 후에 쥐들이 또 나타나서 춤추고 있습니다. 4년이라는 긴 제작기간을 걸쳐 완성된 명작 슈렉 속에 숨겨진 디테일과 오기티를 찾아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